어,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무섭다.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지요. 어, 정말 어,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되는데 때로는 사람이 무서울 때가 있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 또 나 스스로도 무서운 사람이 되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어, 그러면서 어, 이렇게 사람 간에 함께 있는 것들이 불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 어, 현대인들이 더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로 모이기에 이 마지막 때에 힘쓰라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이 진정 이 진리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 사람들은 어, 버거워한다라는 거죠. 힘들어한다는 거죠. 뭐 때문에? 다른 어떤 것 때문에도 아니고 사람 때문에 힘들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유명한 사람들, 어, 연예인이나 정치인들, 그들에게 이렇게 간혹 루머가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도 한 배우의 그 루머가 이렇게 퍼지는 이야기들을 들었는데요. 과거에 무슨 사고를 쳤느냐, 이것이 사람들의 입에서 요즘에는 그냥 입으로 전달되어지지 아니하고 아주 빠르게 예, 미디어로 이렇게 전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 거짓말인 것으로 어, 밝혀진다라면 어떨까요? 그게 거짓말은 지금 있는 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알지는 못하니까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 거짓말인 것으로 밝혀진다라면 어떨까요? 그 사이에 이 루머의 당사자는 루머의 당사자는 얼굴도 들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이, 그 사람의 명예가 실추가 되는 것이죠. 다시 올리, 올릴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게 됩니다. 와, 저는 이걸 뭐 법으로도 정책으로도 어떻게 투표로도 해가지고 <laughs> 다시 명예를 이렇게 세워줍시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명예를 실추시켜 놓으면은 그 이후에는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는 게 우리 사회에 너무 비일비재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안 그래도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유교 문화가 정말 뼈저리게 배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사람들은 이런 일을 겪으면은 숨으려고 그러죠. 사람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이래서는 안 되고 오히려 서로를 보듬어 줘야 되지 않습니까? 설령 그 루머가 사실이다라고 한다라면은, 그 루머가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 그 사람이 가졌던 뭐 부정을 저질러서 가졌던 이윤이라던가 뭐 부정을 저질러서 했던 그런 거, 그것만 벌 받으면 되잖아요. 그것만 해결하면 되잖아요. 그것만 없애면 되잖아요. 왜 그 사람의 인격까지도 그렇게 깔아뭉개는지 참으로 이 무서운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거짓말이 파괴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짓말이 내가 그 당사자가 되는 것도 너무 무서운 일이고, 또 내가 그것들을 퍼뜨리는 데 있어서 무감각한 것도 정말 무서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무너뜨리고 어, 관계를 깨뜨려 버리고 앞날을 망가뜨려 버리고, 이건 뭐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은 이거를 명예훼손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은 이걸 명예훼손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사람과의 관계에서만 문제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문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새롭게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새롭게 하십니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새롭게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어, 그냥 부족의 아버지, 아, 우리 부족에서 어, 저 아브람 큰아버지 이 정도인데, 그런데 아브라함이라고 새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열국의 아버지다라는 거죠. 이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셨어요. 야곱 어떤, 어떤 겁니까? 야비한 이런 뜻이죠. 야비한 이런 뜻이면 그 뒤에 붙어야 될 건 너무 자연스러운 건 뭡니까? 야비한 놈이지 않습니까? <laughs> 야비한 놈이, 야비한 놈이에요. 야비한 놈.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이름 뜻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좀 어려운데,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런 의미인데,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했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이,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 이런 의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시몬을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또 새롭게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시몬, 그 이름도 너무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그런 이름이죠. 옛날에 가수 가운데 진시몬이라는 가수가 있었는데 <laughs> 저는 무슨 어릴 때 기독교인이 아니라서 진시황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이 시몬의 이름의 뜻이 이렇게 귀한 뜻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름, 그 좋은 이름도 하나님께서는 또 더 좋은 이름으로 바꿔주시지 않았습니까? 베드로, 믿음의 반석인 자, 너의 고백을 통하여서 그 고백 가운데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이름을 이렇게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면 교회 와서 새로운 이름을 붙여야 될까요? 저희 이모님 같은 경우, 이모님이 녹화된 방송을 보실 줄 모르겠는데 저희 이모님 같은 경우에는 성함이 강정애이시거든요.
그런데 이름을 지금은 강평강으로 바꿔주셨, 바꾸셨어요. 그래서 저희 이모의 이런 삶을 보면요, 정말 평안해 보이셔요. 어, 이전에는 정말 혼란스러운 것들이 너무, 너무 많았는데 우리 이모님이 전체 저희 친가외가 전체 통틀어서 믿음의 일 세대이시거든요. 그걸 얼마나 핍박을 많이 <laughs> 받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지금은 자녀들도 그 사위들도 전부 다 이렇게 너무 복을 많아, 많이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서 정말 이 평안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럼 우리의 이름도 바꿔야 될까요? 우리의 이름도 이미 바뀌어져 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불리지 않고, 바뀌어 부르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아시죠. 내 딸이다라고 하시고 내 아들이다라고 하시는 누군가 사람의 아들, 사람의 딸, 그 이기 이전에, 그 이기 이전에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한 사랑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딸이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단지 이렇게 하나님이 립서비스로 감정적으로 불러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품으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계획들을 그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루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선한 일들도 복된 일들도 거룩한 일들도 그 평화롭게 되는 일들도 하나님은 그 자녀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 자녀를 통하여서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움을 받을 것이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소중하게 소망을 담아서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그 불러주신과 함께 복이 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찌하여 사람이 거짓말로 그 사람의 이름에 명예에 먹칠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 앞에서 이렇게 험한 말을 하는 것도 옳지 못하지만은 그 사람이 없는 곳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거짓말을 지어내고 없는 이야기를 하여서 그 사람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일은 대놓고도 뒤에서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듬어 주시고 복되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이 계명을 처음 만들었을 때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게 그 이렇게 다 비교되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들은 그 애굽에서 살았잖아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지 않았습니까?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에 에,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가 그 애굽의 왕 바로에게 찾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해 내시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예배를 받으시겠다 하셨다. 그래서 사흘길중 가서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그리고 모세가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하니 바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 모세가 이야기한 거 저거 거짓말이야 라고 하며 모세의 명예를 실추시켜 버립니다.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과는 그 애굽 땅에서 여전히 강제 노역에 시달리며 죄의 구렁텅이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거짓 가운데 있는 삶의 그 결과가 그와 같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합니까? 더 힘든 강제 노역을 더 힘들게 합니다. 벽돌로 더 많이 만들고 지푸라기도 더 많이 주어가지고 더 높이 성을 쌓아 올려 더 높이 더 많이. 바로의 이 거짓말이 모세의 명예를 실추시키니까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모세 그 이후로 모세의 말을 아무도 듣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거짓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망가뜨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군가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어그러뜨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진리를 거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습니까? 그곳 가운데는 이 애굽처럼 자유가 없는 것이죠. 자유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이거 은혜 이런 것들을 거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거짓이 없으면요, 늘 사람을 평가해요. 아, 불편해. 늘 사람이 인정받으면서 살려고 해요. 아, 너무 버겁지 않습니까? 은혜가 없는 사회는 이와 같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모았는지, 얼마나 유명, 유능한지, 얼마나 좋은 조건을 가, 갖췄는지 말이죠. 물론 순간 인정받고 순간 높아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순간입니다. 순간이요. 대다수의 시간은 어떻습니까? 평가에 억압받고 수치심에 억눌려야 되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아주 점잖게 표현하겠습니다. 아주 점잖게. 야이 바보야, 누가 대놓고 정말 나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시다. 야이 바보야, 이렇게 나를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합시다. 이런 말을 들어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다면은 예, 크신 은혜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야이 바보야, 이 말이 여러분 그냥 단지 부정적인 말일까요? 어떨까요? 이, 야, 이 바보야, 이런 이야기를 내가 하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듣는다. 이 말이 단지 부정적인 것일까요? 부정적인 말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이거는 불신앙의 말입니다. 우리는 바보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이거는 부정적인 말이 아니고요. 이거는 불신앙의 말입니다. 이것은 거짓이다라고 하는 거죠. 거짓이에요, 이거는. 거짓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리 앞에 거짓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지 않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 딸 누구야, 내 아들 누구야 이렇게 부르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에게, 이런 우리들을 부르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오셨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세요. 만약 거짓말로 누군가가 어려움을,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거짓말을 했는데 그 일로 말미암아 상대방이 어려움을 처하게 됐다. 특히 이 직장 생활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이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잖아요. 제가 우리 그 아내 직장 생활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는 이런 오해 가운데 있을 만한 상황들이 이게 간혹 발생하게 되는 것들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 그 만약에 그래서 내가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이 누명을 썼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그 사람이 월급도 깎이고 평판도 좋지 않게 되고 승진도 못하고 급기야 회사에서도 그만두게 되었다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직장에서 또다시 거짓말하기가 쉬울까요? 직장에서 또다시 거짓말하는, 와, 정말 이게 정말 강, 강심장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사람들은 거짓말로, 거짓말로 하나님의 아들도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거짓말로. 사람들을 먹이시고 고쳐주시고 평안하게 해주시고 진리 가운데에 자유하게 해주신 그 예수님이신데, 근데 그 예수님을 신성모독한 죄인으로 계속 내몰아갔다는 거죠. 이 거짓말을 한 겁니다. 거짓 작당을 한 거지요. 그들이 거짓말한 이 결과가 하나님의 아들을 운명에 처하게 되는, 십자가로 향하게 되는 그와 같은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내가 하는 그 이 말들이, 내가 하는, 내가 너무 쉽게 던지는 이 말들이 때로는 이와 같은 이와 같은 모습 가운데 이게 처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 이 말을 가려서 하는 것들이 또 한편에서는 또 있어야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간혹 그 애정결핍으로 사랑을 확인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애정결핍으로. 어, 특히 우리 집에서는 안아줘, 이게 굉장히 대세인 집안인데 <laughs> 안아달라 안아달라. 그런데 어, 옆에서 보면 어떠실까요? 어떠신가요? 옆에서 보면은 정말 이게 다른 사람이 보면은 좀 닭살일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사랑한다 말해도, 사랑한다고 선물을 해도, 사랑한다고 도와주기도 하고 섬겨주기도 하는데 여전히 애정결핍으로 이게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떨까요? 계속 내가 진짜 사랑을 받고 있는가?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이것이 사랑인가? 이거를 계속 확인하고 싶어하는 그런, 만약에 연인이 있다, <laughs> 그런 배우자가 있다 그러시면은 여러분 어떠실 것 같으세요? 사랑은 나누면 되는데, 사랑은 그 사랑에 만족하면 되는데 계속 이 사랑을 의심한다라는 거죠. 의심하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어떻다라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laughs> 이거를 의심하고 확인하고 이거 맞나 안 맞나 이거를 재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얼마나 하나 <laughs> 이렇게 두고 보고 내가 재어보고 두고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을 나누면 되는데, 사랑 가운데 거하면 되는데 사랑을 느끼게 하시잖아요. 내 딸이라고 하시잖아요. 내 아들이라고 하시잖아요. 함께 하십니다. 친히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 사랑을 알게 될 때, 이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말조심하는 것 이상으로, 말조심하는 것 이상으로, 이상으로 또한 사랑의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향하여서 사랑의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면요, 내 정체성이 변했거든요. 내 정체성은 야이 바보야가 아니고요, 내 정체성은 하나님의 딸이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거짓의 하수인이 아닌 줄 믿습니다. 어, 진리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자신을 꾸미지 않아도 되죠. 억지로 자신을 꾸미지 않아도 돼요. 제가 어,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에 여기 경기도 부천에 있는 가톨릭대에 사역을 했습니다. 처음 사역하는데 뭘 아나요? 아무것도 모르죠. 그래서 이렇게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들은 성경 공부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와가지고는 먹기만 하고 어, 사라져 버리고 뭐 좀 하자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이 뭐, 뭐지? 얘네들이 크리스찬이 맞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맞나?
뭐 제가 보면서 엄청 막 이게 막 이게 막 두 달, 세 달 막 이렇게 육 개월 한 학기 이렇게 되니까 막 부글부글 막 끓어오르더라고요. 내가 이것들이랑 같이 할 수 있을까? 막 부글부글 막 부글부글 막 끓어오르는데 그 학교 앞에 이렇게 탁 그, 탁, 이렇게 등교를, 저도 <laughs> 등교는 아니죠. 이렇게 출근이죠. 저는 출근을 해가지고 그 학교의 앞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 큰 나무 앞에 이렇게 털썩 앉아 있는데 사실은 그 전에도 이것 때문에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이 어깨가, 어깨의 근육이 뭉쳐서 잠을 못 이룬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병원에 갈 돈은 없고 응급실 갈 돈은 없고 어떻게 근처에 맨소람이, 맨소래담이라도 사가지고 발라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나갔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편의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데 이십사 시간 하는 감자탕집이 있었어요. 감자탕집에 들어가서 맨소래담을 얻어가지고 바를 정도로 그렇게 막 심한 스트레스를 앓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나무 앞에 탁 앉아 있는데 그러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너의 그 환난 가운데서도 너를 이 그늘에 쉬게 해주겠다. 내 그늘에 쉬게 해주겠다. 내 그늘에 쉬게 해주겠다. 왜? 너가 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 그늘에 쉬게 해주겠다. 이 마음을 딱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마음 주시고 나서 이 친구들을 볼 때 어떠냐면은 막 저절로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저절로 사랑하게 되는 거. 뭐 성경 좀 안 보면 어때? 뭐 기도 좀 안 하면 어때? 뭐 다음에 사랑하게 되고 좋아하게 되면 또 보겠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사랑을 해주니까요. 사랑을 해주니까 아, 그들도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고 그러면서 아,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도 즐겁고 기쁘게 되는 어, 그러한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제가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요, 이 친구들도 후배에게 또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요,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이렇게 세워져 나가게 되, 되더라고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애굽같이 이 거짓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는 자유가 없지요. 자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거짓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것들도 너무 너무 많습니다. 이와 같은 곳에서도 그런데요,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 딸아, 내 아들아. 이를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마음으로 누군가를 소중히 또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